요게 박태기 나무입니다. 또 사람 이름 같아요. 원산지가 중국이고, 이거 밥풀떼기 같아요. 밥풀떼기. 그래서 박태기입니다. 요거 꽃도 하얀 것도 있어요. 이 꽃말은 우정입니다. 우정. 여기에 이제 배신이라고 하는데, 우정 배신을 하는데, 왜 배신이냐 그러면은, 여기가 예수 그리스도를 그거 고자질 한 사람 베드로가 요 나무에서 목을 메고 죽었어요. 그래서 배신이라 합니다. 확실한 건 잘 모르는데 그렇게 내려오는 저거 말이 있어요. 요건 하얀 거는 보면은 요 꽃이 덜 피잖아요. 이거 보면 박태기 같이 생겼습니다. 밥을 튀겨난 거 박태기입니다. 그래, 박태기. 요즘 하얀 게 잘 안 보이더라고요. 하얀 것도 소리 이쁜데. 잎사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안덕 분홍입니다. 분홍. 감사합니다.